오늘은 디도서의 말씀으로 이제는 달라졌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디도서 삼 장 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낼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이 등장하는 디도서는 디모데 전후서와 함께 목회 서신으로 불리웁니다. 그레데 섬에서 목회하고 있는 젊은 동역자 디도에게 바울 사도는 편지를 썼습니다. 당시 그레데 섬에는 그 주변에 지저분한 사회 풍습에 물들어서 도덕적으로 문란한 상태에 놓여 있었고, 또한 거짓 교사들에 의해 은혜의 복음이 잘못 해석되어서 구원은 일상생활의 행위와는 무관하다라는 생각이 성도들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즉, 이미 구원받았으니 당신이 어떻게 행동해도 어떻게 생활해도 상관없다라는 지금의 구원파의 논리가 그곳에 만연해 있었습니다. 또한 디도가 섬겼던 그 교회는 나름대로 규모를 갖추었기 때문에 회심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은 감독으로 세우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교회의 질서를 세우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올바른 신앙 생활을 위해 바울은 디도에게 편지를 쓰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디도서를 쓰게 된 배경을 이렇게 주석서를 보니 그 옛날이나 지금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회의 직분을 명예와 계급으로 생각하고 어떻게든 쟁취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생활과는 거리가 먼, 하지만 교회 안에서는 어험하는 그런 중직자, 사역자들 역시 존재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 디도서는 지금의 타락하고 문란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늘 생각하고 경계하고 긴장해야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관한 하나님의 권면입니다. 이 디도서의 주제는 선한 생활, 즉 착한 생활입니다. 우리가 농담을 하듯이 착하게 살자. 이 선한 생활은 이 짧은 디도서에서 여섯 번이나 강조되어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선한 생활이 무엇이냐? 성도에게 은혜로 주어진 구원이 실제 삶의 현장에서 경건하고 의로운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말합니다. 구원받았으니 그것으로 끝이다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경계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선한 생활은 하나님의 은혜와 균형을 이루어야 합니다. 즉, 말씀과 삶이 실천이 조화되는 그러한 삶, 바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사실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바른 삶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갖는 궁금증이 있습니다. 우리가 존경하는 인물들, 과연 그들은 천국을 갔을까? 아니면 지옥을 갔을까? 정확하게 우리가 예를 든다면 이순신 장군, 세종대왕, 또는 착하게 살았던 그 누군가는 천국을 갔을까를 우리는 궁금해합니다. 이에 대한 대답으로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가 주어질 수 없습니다.
역사 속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인물을 알고 있고 내가 그분을 믿지는 않지만 아, 예수라는 인물 알아. 그 정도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즉, 착하게 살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악하고 악한 사람은 과연 천국에 갈 것인가 지옥에 갈 것인가? 우리 역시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요즘 영화 속에서 많이 그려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만큼 사회는 그리스도인들을 이중적인 사람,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 위선적인 사람으로 여기곤 합니다. 그런 영화들 속에서 그려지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자기의 이득을 위해서 남은 전혀 배려하지 않고 남을 죽이고 내가 올라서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그려지곤 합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는 먼저 전제 조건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믿는 사람은 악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니, 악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그와 연합해야 한다고 말씀은 기록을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그분과 닮아야 한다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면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고 나의 삶은 주님께로 재조정됩니다. 즉, 내 삶의 전부를 성령님께서 지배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인생의 목표와 삶의 방향, 그 모든 것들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 향한다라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우리는 주님과 연합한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얘기하면 뭔가 주술적이고 마술적인 힘을 이야기합니다. 성령 하나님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마 여러분들 방언을 떠올릴 겁니다. 뭔가 신비스럽고 뭔가 주술적인 그런 것들을 떠올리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 하나님을 인격자로 소개하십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인격자이시듯이 성령 하나님 또한 인격자이십니다. 인격을 가지신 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인격을 가지신 분 성령 하나님을 우리는 인격적으로 만나야 합니다. 인격적인 만남이란 무엇이냐? 우리의 인격이 변해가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단지 옛날 중고등부 수련회 때 기도회 가서 기도의 시간에 울면서 성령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나는 새 사람이 되었어요. 라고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네, 저는 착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일회적인 사건 하나로 인격적인 만남이라 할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인격이 변해가야 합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삶과는 다르게 살아가는 게 바로 인격적인 만남 이후의 삶입니다. 바울 사도는 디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온갖 나쁜 말은 다 나옵니다. 우리도 전에는 너와 나, 우리도 인격적인 만남이 있기 전에는 이러한 사람이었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하지만 인격적인 만남 이후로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고, 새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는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주님께로 재조정되었다라는 거 바울은 선포하는 겁니다. 재조정이란 표현이 바로 우리의 삶이 주님께 새롭게 맞춰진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이전에 바울의 삶은 바리새인의 삶이었습니다. 어리석었고 올바르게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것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올바로 알아보지 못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러 갔습니다. 하지만 주님을 만난 이후의 삶은 오로지 주님을 향하였습니다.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고 연합한다라는 것이 바로 이러한 삶이라는 것을 바울은 디도에게 보낸 편지에서 강조합니다.
변하여진 삶, 바로 삶으로 하나님을 증명하는 삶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디도가 사역했던 그레데 섬의 교회에 권력을 탐해서 감독이 되려 하고 이러한 모습들이 지금의 교회에서도 나타나듯이 위선적인 삶을 살아가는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바로 디도서의 말씀입니다. 디도서 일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 행위로는 보여지지 않는 사람, 가증스럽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사람, 바로 선한 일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물론 믿음으로써 의에 이르듯이 믿는다 고백하는 것이지만 그것으로 끝나고 그렇게 위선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착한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입니다. 겉으로 거룩한 척 하지만 속내와 교회 문 밖을 나서는 순간 거룩과는 거리가 먼 생활을 하는 것을 바로 경고하십니다. 성도의 믿음을 가장 확실하게 드러내는 것은 말이 아니라 그의 삶입니다. 온전한 믿음 가운데 있다면 그의 행동 또한 그에 걸맞게 드러납니다. 즉 성도는 믿음의 고백과 삶이 일치하는 모습으로 그의 삶으로 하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우리가 그런 예를 자주 들곤 합니다. 교회 안에서는 항상 웃으며 봉사하고 친절한데 교회 문을 나서는 순간, 운전대를 잡는 순간 욕설과 거친 운전, 심지어 사람들과 싸우기까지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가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교회 주차장에는 주차장에서부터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세요라는 문구가 등장합니다. 또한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남은 전혀 상관없고 어떻게든 이득을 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역시 우리는 종종 보곤 합니다. 만약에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면 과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증명하는 것일까요?
주변에 또한 그런 얘기도 많이 듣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보니 절대로 교회를 다닐 수 없다. 어떻게 회사에서 저렇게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믿는다고 하면서 저럴 수 있을까? 저 사람을 보니 내가 죽어도 교회를 안 나갈 거야. 물론 교회를 안 나가는 그 사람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 사람에게 비춰진 믿는다고 하는 사람 또한 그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디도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디도서 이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모든 참된 신실성을 나타내게 하라. 이는 범사에 우리 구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교훈을 빛나게 하라. 하나님의 복음을 아름답게 하라는 뜻입니다. 복음이 매력적이게끔 느껴지게 하라. 이 말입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들의 착한 행실로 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의 삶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의 삶을 통해 가능하게 됩니다. 착한 행실로 사람들의 마음을 끌면 결과적으로 그 행실로 하나님을 증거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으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균형되게 동반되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는 삶으로 하나님을 증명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에 믿음을 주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위선적이며 이기적으로 그려지는 이 사회 속에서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빛내야 합니다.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증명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라 함은 인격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주님을 만났어요. 하지만 이전 옛사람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그것은 인격적인 만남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은 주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나를 지배하시고 나를 다스리시는 삶입니다. 나의 시선이 오직 주님께로 향함입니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을 증명해야 합니다. 말로만, 교회 안에서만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손해를 보더라도 바보같이 참는, 그렇게 해서 죽으셨던 예수님을 생각하며 삶으로 하나님을 증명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복음을 아름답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 인격적인 만남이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인격적인 변화입니다. 삶으로 하나님을 증명하기를 바랍니다. 바보같이 당해도 그 안에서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삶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